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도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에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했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와 같은 한량없는 은혜를 입은 에베소 교우들을 향해 사도 바울은 그 받은 은혜에 걸맞는 수준의 삶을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진짜 그리스도인다움이란 무엇인지를 애끓는 심정으로 오늘 우리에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다움의 모습을 설명하면서 어, 특별히 강조용법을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십오 절에 그리스도인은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해야 한다. 십칠 절 그리스도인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해야 한다. 십팔 절 그리스도인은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 말고 오직의 강조용법을 세 번씩이나 사용하면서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그 애타는 심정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은혜를 입은, 은혜를 아는, 은혜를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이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악취가 가득한 이 세상 한복판에서도 그럼에도 너희만큼은 맑은 향을 품어내야 하지 않겠니? 교회 여러분, 이렇게 뭐뭐 하지 말고 오직 뭐뭐 이렇게 해야 해. 이것을 우리가 왜 모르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함을, 오직 그렇게 살아야 함을 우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게 살고픈 것이 진정 우리의 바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잘 됩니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잘 안 됩니다. 그렇다면 왜 잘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실은 우리의 본성이 그와 같은 믿음의 삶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본성이 진리의 삶을 싫어한다는 겁니다.
참된 지혜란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에게는 지혜가 없음을 깨달으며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참된 지혜 있는 자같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우리의 본성 자체가 참으로 버거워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고 말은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잘 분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고자 애를 씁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 합니까? 내 뜻에 부합되는 주님의 뜻을 찾고 바랄 뿐이지 정말 내 뜻과는 전혀 다른 주님의 뜻에 순종하려 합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가 마음 중심으로 터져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목회를 해오면서 가장 많이 보게 된 기도 제목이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소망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성령 충만이란 욕심과 거짓, 정욕으로 얼룩진 자기 자신을 비워내고 성령께서 나를 채우실 수 있도록 성령께 나의 온 삶을 내어드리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 여러분, 우리가 과연 취하고 붙잡고 있는 것들을 쉽사리 내놓으려고 합니까? 더 채우고 싶어 안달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지 않습니까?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는 것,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 솔직히 이를 우리의 본성이 원치 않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의롭다함을 입은 것 맞지만 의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게 된 것도 맞지만 여전히 타락한 본성을 그대로 껴안고 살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전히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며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던 옛사람의 흔적이 우리에게 여전히 얼룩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우리가 어찌 무엇 무엇 말고 오직 무엇 무엇의 삶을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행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한 부자 청년이 있었습니다. 모든 율법을 다 지켜 행했습니다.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는 사람인 듯 했습니다. 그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갈망하여 주님께 달려와 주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에 늘 분투하는 삶을 사는 듯 했습니다.
그는 부자였지만, 관원이었지만, 젊은 청년이었지만, 그럼에도 다른 무엇보다 진리의 충만함을 원해서 예수께 달려와 무릎을 꿇는 겸손함도 갖고 있었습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는 삶을 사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것이 부자 청년만의 문제가 아니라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실상이요 처절한 현실입니다. 한 창기가 있었습니다. 음란한 삶이 달콤하기만 했겠습니까? 더럽혀지고 망가진 자기 자신을 향해 늘 수치와 괴로움, 절망 가득한 삶을 살았습니다. 한 부유한 남자가 그녀를 아내로 삼아 주었습니다. 당신은 내 사랑한 아내요. 나에게 있어 당신은 깨끗하고 아름다워요. 말할 수 없는 은혜의 여인은 감격하고 또 감격했습니다. 여인은 집을 뛰쳐나가 깨끗하게 살려고 아름답게 살려고 자신의 길을 갈고 닦고 치장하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곧 다시 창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내가 창기이지 않습니까? 그런 나를 영원한 신랑 되신 주님께서 신부 삼아주지 않으셨습니까? 깨끗하다고 아름답다고 피를 토하며 고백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 은혜를 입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의 수고로 깨끗함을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찌해야 됩니까? 오직 신랑 되신 주님의 십자가 품에 안겨 계속 사랑을 받으면 됩니다. 그 사랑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노래하며 살면 됩니다. 내 안에 어떠한 깨끗함도, 내 안에 어떠한 아름다움도, 내 안에 어떤 선함도 없지만 오직 주님의 십자가 품 안에서만큼은 우리는 완전한 의인이요 온전한 아름다운 자입니다. 오직 주님의 십자가 품 안에서만큼은 나의 더러움도 추함도 상함도 모두 죽고 주님의 의로움과 아름다움이, 주님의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주의 방향은 나가 아니라 오직 주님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참 지혜도 없습니다. 참 어리석습니다. 헛된 것으로 채우려 하는 방탕한 본성이 득실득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저는 끝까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죄인인 나를 향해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는 그 사랑의 품에 안겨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다음의 삶임을 알고 있기에 이 걸음을 포기하지 않으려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찌 하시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둔한 귀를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 좀 더 큰 목소리로 말씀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